자, 이번에는 교과서에서 시민혁명과 산업혁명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르네상스 대항해 시대의 절대왕정을 통해서 이제 소위 말하는 근세로 넘어가는 부분을 우리가 이제 파악해 보기 시작했어요. 인간 중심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던 고대 그리스 로마, 그리고 게르만족의 이동 이후에 불안정한 사회 속에서 어떤 절대자를 찾을 수밖에 없었던, 그로 인해서 성장했던 중세, 그리고 그러한 중세의 어떤 신 중심의 사고방식에서 어떤 부조리, 불합리 이런 것들을 타파하면서 나오게 된 근세, 그리고 이제 그러한 근대적 인식이 완전히 발전하게 되는 근대 시대를 보면서 우리는 이제 신에 대해서 어떠한 불만이라든지 또는 잘못된 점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자신들을 누르고 있는 권력자나 어떤 그러한 잘못된 사회에 대해서 불만을 터뜨리는 어떤 백성들, 일반 민중들의 움직임을 우리가 봐야 될 때가 됐습니다. 자, 따라서 이제 시민혁명과 산업혁명이라는 이 두 가지 큰 틀에서 우리가 살펴볼 건데요. 우선 이러한 근대의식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모든 것들이 어떤 신에 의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과학, 법칙, 또 뭐 공식 이런 것들이 움직이게 되는 어떤 그런 사회로서의 어떤 인식의 전환, 그게 바로 이제 과학혁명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르네상스 이래 유럽인들은 이슬람의 과학기술을 수용하면서, 왜냐면 이제 과학기술이 발전했다, 그러니까 또는 자연과학이 발전했다라고 이야기되는 곳이 몇 군데 있어요. 뭐 인도라든지 뭐 저기 어디죠? 헬레니즘 시대라든지 이런 식으로 몇 군데 있는데, 어쨌든 유럽인들 자체도 이슬람의 과학기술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점차 자연과학을 발전시켜 나갔고요. 망원경이라든지 현미경 같은 사람들, 뭐 사람들이란다. 망원경은 뭐 갈릴레이강, 현미경은 뭐 여러 가지 썰이 있긴 하지만 일단 뭐 레베노크가 발견했다는 게 뭐 일반적이긴 하니까. 그다음에 이제 베이컨과 데카르트가 근대적인 연구 방법론을 제시했다. 이건 이제 선생님하고 서양 철학사에서 한번 다뤘던 부분이죠. 여기 보면은 베이컨은 먼저 살펴보고 결론을 이끌어내는 귀납법을, 데카르트는 어떤 전제를 깔아놓고 이 전제가 각각의 사례에서 증명된다는 것을 주장하는 연역법을, 이런 것들을 이야기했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코페르니쿠스는 중세의 우주관이었던 천동설에 의문을 품고 지동설을 주장하였으며, 이런 걸 이제 선생님은 뭐라고 한다 그랬죠? 코페르니쿠스적 전환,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했어요. 다음 이제 케플러는 화성이 타원 궤도로 회전을 한다. 지동설을 수정하거나 또는 입증했고, 갈릴레이 같은 경우는 망원경을 만들어서 직접적으로 천체를 관측하면서 지동설이 옳다라고 이런 것을 옹호했고, 또 낙하 실험 등을 통해서 새로운 운동 법칙 등을 발견을 했죠. 뉴턴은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하고 보편적인 수학 공식으로 설명을 하였으며, 모든 자연현상을 필연적인 인과법칙으로 설명하면서 기계론적 우주관을 확립하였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기계론적 우주관은 신의 섭리가 아니라 일정한 원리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 바로 이 세계다 라고 이야기한 거죠. 뉴턴이 썼던 책으로는 또 프린키피아 이런 것들도 있다는 거. 또 의학 분야도 발전해서 베살리우스는 인체 해부학의 토대를 마련하였고 하비는 혈액순환의 원리를 발견하였다. 요거 이제 세기 선생님이 잘 기억하라 그랬죠. 16세기 하나, 17세기 하나. 이처럼 17세기를 전후한 시기에 일어난 과학의 발전과 세계관의 변화를 우리는 과학혁명이라고 하게 되고, 이러한 과학혁명을 통해서 더 이상 신의 섭리가 아니라 합리적인 사고를 존중하게 되는 그 과정에서 우리는 Enlightenment, 즉 계몽사상의 토대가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우주관의 변화에서 우리는 프톨레마이오스, 즉 천동설을 주장했던 친구의 천구도, 새 하늘을 그린 그림과 코페르니쿠스, 지동설을 주장했던 사람의 천구도를 보면서 아, 무엇이 중심을 하고 있는지, 무엇이 움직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볼 수 있겠고요. 뉴턴의 프린키피아에 나오는 말로서 교과서에 등장했던 사료들은 얼마든지 모의고사나 평가원 또는 수능에서 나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잘 머리에 넣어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자연현상에 대한 입증이 어느 정도 끝나고 나니까 사람들은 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연현상도 어떤 법칙으로서 증명이 가능하다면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 다시 말해 사람들이 모여서 사회를 만들잖아요. 그 사회 안에서도 어떤 법칙과 계약이 있는 게 아닐까. 그런데 법칙이라는 건 자연관에 있는 거라면 사회라는 건 인간과 인간 사이에 어떤 계약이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사회계약설이라는 새로운 사상이 등장을 하게 되죠. 따라서 과학혁명으로 촉진된 과학적 사고방식이 정치 권력의 형성 과정을 이해하는 데에도 적용을 하려고 해서 자연법 사상에 바탕을 둔 사회계약설이 나타났다는 거죠. 자연법 사상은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헌법 몇 항 몇 조, 뭐 무슨 법 몇 항 몇 조 이런 것들 위에 근원적인 보편타당한 원리, 다시 말해 모든 어떤 자연적으로 형성되는 보편타당한 원리가 있다는 믿음에 바탕을 두고 있다는 거고, 그러한 사회계약설은 개인들의 계약을 통해서 국가가 출현한다. 그런 자연법 사상 위에 개인의 계약을 어떤 체결하는 과정을 통해서 국가가 출현한다는 걸 주장하고 있습니다. 홉스는 정부 존립의 필요성을 사회계약으로 설명하고 절대군주를 옹호하였다. 우리 기억나죠? 양도한다. 반대로 로크는 사회계약으로 수립된 정부가 자연권을 지켜주지 못할 때 정부에 저항하고 정부를 교체할 수 있다. 즉 양도할 수 없는 권리가 있다 라고 했던 거. 뭐 여기 다 기억해야 됩니다. 리바이어던, 시민정부론, 사회계약론 전부 다 홉스, 그러니까 각각 홉스, 로크, 루소의 이야기였죠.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 자연상태라고 이야기했었잖아요. 그죠? 지배자에게 무제한의 절대적 권력을 줘야 된다라는 거. 그죠? 근데 여기 또 보면 로크의 이야기는 계약하는 것인데 보장하지 않는다면 극단의 경우에는 타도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루소 같은 경우 볼까요? 루소는 계약을 맺음으로써 정의와 도덕에 따르는 법적 자유를 얻는데 이거 대신에 문제는 국가의 주권은 전체로 인민에게 있으며 전체 인민이 통치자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 의지의 작용을 통해서 어떤 사회가 구성되고 굴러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18세기에서는 이제 루소의 이야기가 어이씨 이거 팔아먹었네? 잠깐만 계속 읽어볼게요. 자, 18세기 유럽에서는 계몽사상이 널리 퍼졌어요. 인간의 이성으로 낡은 관습과 위선을 타파하고 사회가 진보할 수 있다라고 믿는 사상인 건데 이성의 소유자인 인간 개개인의 자유와 평등을 옹호했고 절대왕정을 비판했기 때문에 시민혁명에 큰 영향을 주었다는 겁니다. 대표적인 계몽사상가인 볼테르가 계몽전제군주를 지지하고 볼테르 우리 누구랑 기억하면 된다 그래서 프리드리히 2세. 몽테스키외는 영국의 제도를 모범으로 해서 입법, 행정, 사법의 삼권 분립을 주장하였다. 법의 정신이라는 책에서 나왔다고 했었죠. 루소는 사회계약에 의한 국가의 성립과 일반 의지에 따르는 국가 운영을 주권을 했고 자유평등 국민주권의 이념을 제시를 했어. 그의 혁명은 프랑스 혁명에 정말 큰 영향을 주었었죠. 디드로와 달랑베르는 백과전서를 편찬하는데 지금까지 진리를 알기 위해 봐야 됐던 책이 성경에서 백과전서로 옮겨오게 되면서 이제 드디어 신의 세계가 완전히 종식이 되고 인간의 세계, 자연의 세계, 과학의 세계가 열렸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경제에서는 애덤 스미스가 국부론에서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어떤 그 자유방임주의의 기틀을 마련했고 이런 것이 바로 이제 고전 경제학의 토대를 마련하게 되죠. 나중에 리카르도나 멜서스 같은 사람들도 고전 경제학파의 일원으로 이제 우리가 살펴볼 겁니다. 자, 이제 영국혁명을 한번 살펴볼게요. 영국혁명은 일단 청교도 혁명부터 보겠습니다. 우리 들어가기 전에 청교도 혁명이 배웠으니까 누가 시도했던 거죠? 그렇죠. 크롬웰이 시도했던 겁니다. 자, 영국 농촌에서는 장원제가 무너지면서 자영농민층이 형성되고 지주층인 젠트리가 나타났는데 문제는 인클로저 운동을 주도하면서 인클로저 운동이 뭐였죠? 여기 내려가 볼까요? <clears throat> 여기 봤을 때 1차 인클로저 운동과 2차 인클로저 운동이 있는데 우리 1차 인클로저 운동은 뭐? 그렇죠. 양모를 기르기 위해, 그러니까 모직물의 원료가 되는 양을 기르기 위해서, 양모를 만들기 위해서 사람들을 쫓아내고 양을 먹이는 방목지를 만드는 거, 방목지를 만드는 것이 1차 인클로저 운동이고, 두 번째는 도시의 인구가 굉장히 증가하게 되면서 그 인구들이 먹을 곡물이 필요하게 되니까 다시 한번 대농장을 확대하게 된 거, 대농장을 확대하게 된 것이 2차 인클로저 운동입니다. 나중에 이 곡물 가격이 올라가는 것 때문에 뭐가 생긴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 곡물의 수입에 있어서 관세를 많이 매기는 곡물법이 폐지가 된다 그랬잖아. 그죠? 기억나죠? 자, 어쨌든 16, 17세기에 젠트리는 도시에서 상공업으로 성장한 시민과 함께 의회에 진출하여 다수를 차지하였고, 이 젠트리라는 말에서 무슨 말이 나왔다 그랬지? 젠틀맨이라는 말이 나왔다 그래서 대부분 청교도였던 젠트리와 시민은 의회에서 왕실의 부패를 비판하고 의회 중심의 입헌주의 전통을 지키려고 했다라는 거죠. 엘리자베스 1세, 다시 말해 튜더 왕조의 엘리자베스 1세가 마지막으로 죽고 나서 스튜어트 왕조의 제임스 1세가 즉위하였는데, 이 사람은 왕권 신수설과 국교회를 고수를 해서 의회를 무시하고 전제 정치를 펼쳤죠. 그의 아들이었던 찰스 1세도 의회의 동의 없이 과세를 하고 청교도를 박해해서 왕과 의회의 갈등이 커졌어요. 그래서 이들은 의회는 권리청원, 즉 의회의 동의 없는 과세를 금지한다든지 명시 없는 체포나 구속을 금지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제시하였지만 찰스 1세가 사인만 해주고 바로 의회를 해산해서 한동안 소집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문제는 여기서 대외전쟁이 필요했다. 사실 요 서술이 조금 이해가 안 되거든요. 왜냐면은 당시 찰스 1세가 대외전쟁을 할 게 그닥 없었는데, 문제는 스코틀랜드에게 종교적인 간섭, 다시 말해 원래 찰스 1세의 아빠였던 제임스 1세가 스코틀랜드의 왕이었고 그 당시 스코틀랜드의 보편 종교는 카톨릭이었는데 그 카톨릭을 포기하고 이제 영국의 왕을 하기 위해서 국교회로 갈아탔단 말이죠. 그런 찰스 1세도 국교회를 스코틀랜드에게 강요를 하게 되면서 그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우리의 보편 종교는 카톨릭인데 왜 저 새끼들이 지랄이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스코틀랜드가 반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스코틀랜드와의 전쟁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서 의회를 소집하였는데, 문제는 지금까지 의회를 문을 닫고 11년인가 9년인가 하여튼 문 닫고 나서 11년인가? 하여튼 문 닫고 나서 내가 혼자 정치할 거야, 전제 정치할 거야 이러고 나서 의원들 말을 귓등으로도 안 듣던 사람이 갑자기 열어가지고 야, 전쟁해야 되니까 세금 좀 걷자라고 하는데 의원들이 대가리 총 맞았습니까? 이걸 들어주게. 그죠? 그래서 새로 소집된 의회에서는 왕의 실정을 비판하고 과세 요구를 거부하는 바람에 왕도 빡쳐서 무력으로 탄압을 하고 의회도 이번에는 그냥 당해주지 않겠다라고 해서 무력으로 맞짱을 뜨면서 왕당파와 의회파 사이에 내란이 발생하였고, 이것을 우리는 청교도 혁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따라서 선생님이 그때 영국 혁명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했듯이 원래 찰스 1세가 한번 항복을 하고 그다음에 스코틀랜드로 도망가서 또 스코틀랜드의 군대를 끌고 내려왔다가 크롬웰한테 두 번 털려서 결국은 찰스 1세를 처형한다라고 이야기했었죠. 자, 문제는 크롬웰이 이제 호국경에 오르는 그런 형태의 독재를 펼치게 되었다는 거죠. 왕당파의 거점이었던 아일랜드를 정복하고 항해법을 제정해서 네덜란드에 큰 타격을. 항해법 뭐였죠? 기억나요? 그치? 그 어떤 물건을 실어올 때 있어서는 영국 배 아니면 그 나라의 배로만 실어와야 된다. 즉 중개무역에 집중했던 네덜란드를 완전히 엿먹이는 그 정책이었고, 따라서 네덜란드와의 전쟁에서 영국이 이겨버리면서 네덜란드를 두들겨 패버렸죠.
자, 그래서 의회를 해산하고 또 호국경에 올라서 청교주의에 입각한 독재 정치를 펼쳐. 그러니까 금욕 정치를 펼쳐가지고 국민의 반감들이 굉장히 심했다는 거죠. 크롬웰 사후에 왕정복고로 즉위한 찰스 1세가 카톨릭교도를 우대하고 전제 정치를 추구하고 이런 과정에서 카톨릭교도를 포함한 비국교도의 공직 취임을 금지하는 심사법과 불법적인 체포 및 구속을 금지하는 인신보호법을 제정하였다. 그 심사법, 인신보호법은 굉장히 중요하고 나중에 이 심사법이 어떻게 폐지되는지도 여러분들 꼭 기억해야 됩니다. 따라서 이제 왕을 지지하는, 야, 그 아니 일단 왕이 기본적으로 마음에는 안 드나 그래도 우리가 왕정 복고를 시켰어. 왜? 크롬웰이 하도 거지 같았거든. 왕정 복고를 시켰는데 우리가 어느 정도는 지지를 해줘야 되지 않겠니? 라고 이야기하는 게 토리당이죠. 그리고 야, 우리가 저 따위로 왕 짓거리 하라고 쟤를 뽑았어? 라고 하면서 왕도 혼날 건 혼나야 돼 라고 이야기하는 휘그당이 의회에서 대립하게 되었다는 거. 자, 찰스 2세의 뒤에는 제임스 2세는 친카톨릭 정책 펼쳐 지 아빠랑 똑같아. 심사법과 인신보호법을 무시하는 등 전제 정치를 부활시켰는데요. 의회는 제임스 2세를 폐위하고 공주이자 신교도인 메리와 그녀의 남편인 네덜란드 총독 윌리엄을 공동왕으로 추대하였다. 우리 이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죠? 선생님은 조금 더 자세하게 배경 설명을 했었잖아. <clears throat> 제임스 2세가 자기 마누라하고 관계에서 오랫동안 자식이 없어가지고 아 그러려니 하고 있었는데 새 장가를 들었단 말이지. 그 새 장가가 문제는 스페인 사람이었고, 즉 카톨릭 구교도 국가의 사람이었고, 그 스페인 사람, 잠깐만, 프랑스 사람이었나? 나도 갑자기 헷갈리네. 어쨌든 구교 국가의 여자와 결혼을 했고 거기서 세 아들을 낳게 되면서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야. 왜냐면 이 제임스 2세가 곧 죽을 테니까 그 이후에는 그 딸내미들은 또는 아들 뭐 하여튼 자녀들이 전부 다 신교도니까 지 아빠처럼은 안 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틀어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버리니까. 따라서 윌리엄과 메리가 와가지고 혁명을 일으키게 되겠는데 문제는 아빠가 그대로 빤스런을 해버리는 바람에, 물론 제임스 2세가 선생님도 말했듯이 조금 불합리한 부분이 없잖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적법한 왕위 정통 왕위의 계승권을 가지고 있었고 왕에게 가장 중요한 건 적법하냐 적법하지 않냐야. 그러니까 우리가 조선시대에서 태종 이방원 같은 사람들이나 세조 같은 사람들을 생각해 보는 것과 연산군 이런 사람들을 생각해 보는 거하고 비슷해요. 정통성이 없는 왕들은 결국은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무언가를 노력해야 되지만 정통성이 있는 왕은 개짓거리를 해도 쫓겨나니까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린단 말이에요. 그게 연산군이잖아. 찰스 2세도 굉장한 정통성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쉽게 혁명이 끝날 것은 아니었지만 어떻게 보면 딸에게 배신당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어떤 무력감과 주변 국가들에게서 굉장히 저걸 도와주겠다. 아니 이게 말이 되냐. 이렇게 왕을 쫓아내는 게 말이 되냐. 이런 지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오히려 영국을 상대로 어떤 난장을 부리지 않은 것에 가깝습니다. 사실 저는 이 명예혁명이라는 말이 진짜 뭐 제임스 2세에게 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진짜 여러분들도 제임스 2세 기록을 조금 따로 찾아서 살펴본다면 이 왕이 그저 단순히 세계사 교과서에서 이야기되듯이 전제 정치를 주도하고 뭐 카톨릭 중심의 정책을 펼쳐서 쫓겨났다, 이렇게만 서술하기에는 좀 아쉬운 왕이라는 거죠. 뭐 어쨌든 우리는 지금 세계사 배우는 거지, 씨발 뭐 역사 교육과 가서 역사 전공하는 게 아니니까. 자, 그래서 왕위에 오른 메리와 윌리엄은 의회가 이제 얘네들을 왕으로 만들어줬으니까 요런 거 하나 사인해 주십사 하고 해가지고 권리장전을 승인을 했다는 거죠. 권리장전 내용 밑에서 다시 볼게요. 그래서 왕이 의회 속에 있다라는 전통이 수립되고 의회 중심의 입헌군주제 토대가 마련되었다는데, 사실 뭐 이런 표현도 있지만 나중에 등장하게 되는 왕은 군림하나 지배하지 않는다, 이런 표현을 훨씬 더 자주 쓰게 될 겁니다. 자, 권리장전의 내용을 보면 일단 끝에가 선생님이 이야기했듯이 다 일단 위법이다, 위법이다, 뭐 위법이다, 안 된다, 뭐 하지 않는다, 죄다, 죄다 막습니다. 그냥 왕이 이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 다 막아. 다 막아내는 거죠. 그러니까 청원만 해도, 권리청원만 해도 탄원한다, 제발 이렇게 해주세요 라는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한다면, 반대로 권리장전에서는 이제 나름대로 의회가 이들을 왕으로 만들게 되면서 아무래도 좀 이렇게 까오가 생겼잖아. 야, 네가 왕 된 거 누구 덕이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더 강압적인 어투를 쓴다는 거, 예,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영국이 꾸준히 발전해서 앤 여왕 때는 스코틀랜드를 병합을 해서 브리튼 섬을 통합한 영합왕국이 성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앤이 이제 문제는 후사가 없이 죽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스튜어트 왕조가 끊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독일의 하노버공 조지 1세가 즉위해서 하노버 왕조가 열렸다는 거죠. 이 사람은 영어를 전혀 몰랐기 때문에 어떤 국정 운영에 힘을 쓸 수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의회 다수당이 내각을 구성해서 정치하는 내각 책임제가 시작되었고, 왕은 군림하나 통치하지 않는다는 영국 특유의 전통이 세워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뭐 북아일랜드 종교 갈등 정도도 한번 스탑 시켜놓고 읽어보실만 합니다. 항해법이라든지 토리당, 휘그당 이런 거 살펴보시고요. 자, 미국 혁명하고 프랑스 혁명은 조금 길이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할게요. 그리고 지금 쉬는 시간이 거의 끝나서, 아니 수업 시간이 거의 끝나서 종칠 것 같아서 오늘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했어요. 안녕.